최근 지진 키워드가 SNS, 뉴스, 인터넷을 계속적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미야자키현에서 발생했던 규모 7.1 지진 이후에 계속 여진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6.8, 5.3 계속 지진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일본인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100년 만에 대지진에 대한 우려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 닌카이 해구 대지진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100년에 한 번씩 정말 크게 여기 해구가 크게 흔들리게 되면서 많은 사상자들이 발생했던, 보시면은 684년도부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1946년도에 마지막으로 과연 이 8.0 정도의 규모 지진이 계속 발생을 했는데, 이번 100년 주기다, 이제 한번 발생이 됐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일본인들과 뉴스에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7.1 지진 발생했을 때 이거를 부산이나 경주에서 느끼신 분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진이 계속 발생하는데 계속 아, 나 느꼈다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뭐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지진에 대한 공포가 한국에도 계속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우리나라도 지진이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안전지대가 아니라서 계속적으로 지진이 확대가 되고 있고, 특히 5.8 규모의 이제 경북에서 발생했던 그리고 포항에서 최근에 발생했던 이 지진이 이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좀 많이 몰려있죠. 지진 단층이 원래는 오른쪽에 있다가 이 경북까지 넘어가면서 요 판에 살짝 걸려있는 우리나라도 지진 안전층이 아니다. 특히 일본의 지진이 한국의 판을 계속 흔들게 되면서 한국에도 7.0 규모의 지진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진의 발생 추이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죠. 2018년도에 가장 많았고 좀 점차 소요되다가 갑자기 또 100회가 넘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내진 설계가 무려 16.4%밖에 안 돼 있습니다. 큰일 나죠 이거. 전국적으로 지금 1년 전 기준으로 16.4%, 진짜 우리나라는 5% 그냥 말 그대로 뭐 강진이 오는 순간 다 무너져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건물이. 그래서 초고층 빌딩이 오히려 좀 안전하고 내진 설계가 들어가니까, 이게 특히 가정 건물들은, 특히 주택 같은 거는 정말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진이 날 경우는 정말 엄청난 피해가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빨리 우리나라도 재건축 이런 거 할 때 내진 설계가 법적으로 좀 진행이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쉽진 않다. 이거 언제 다 부수고 다시 짓겠습니까? 그래서 지진이 날 경우는 정말 우리나라가 취약할 수 있고 많은 사상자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일본에서 호들갑 떨거나 정말 일본에서 만약에 100년 만에 대지진, 지금 일본에서 여러분 생필품 사재기가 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민도가 높은 일본에서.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일본 그 지진 관련된 이슈가 분명히 나올 건데, 크게 두 가지 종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동아지질, 뭐 아시겠지만 내진 관련된 정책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대장은 무조건 삼영엠텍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진이 난다, 얘는 무조건 그날 10% 이상 오릅니다.
그리고 종가는 10% 밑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지진 터진다 하면은 삼영엠텍 사셨다가 들어가셔도, 그 삼영엠텍 사셨다가 슈팅 나올 때 파시는 게 좀 고수들이 많이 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하죠. 고수분들이 좀 이제 데이 트레이딩 뭐 아니면 계속적으로 시장을 참가하시는 분들은 삼영엠텍 지진 났다 바로 샀다가 바로 파는 그런 모습이 반복되고 있어요. 특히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일봉상으로 3,500원에서 6,000원까지 야 2배 이상 오른 거 아니야 할 수 있지만은 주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그 변곡점 돌파를 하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이제 돌리는 거예요, 주가 자체가. 그래서 만약에 전국적으로 지진에 대한 공포 아니면 내진설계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은 5,000원 넘어가면서 다시 한번 더 추세 돌릴 수 있다. 충분히 이제 6,000원 위로 주가를 부양시킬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언제 이렇게 올랐습니까? 이 주식이 4월달만 해도 최저점이었는데 지진에 대한 리스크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의 지진 발생할 때마다 계속 급등, 종가 1% 마무리, <laughs> 급등, 종가 4% 마무리 이렇게. 그래서 웬만하면은 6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이런 거 10만원 딱 던져 놓는 거죠. 이런 거 10만원씩 던져 놓으면은 굉장히 큰 수혜가 될 수 있다는 점들. 그 외에도 많습니다. 뭐 최근에 뭐 재개발 테마도 엮이면서 올라가서 한국종합기술도 그렇고 희림도 그렇고 건설업종들이 나쁘지 않죠. 재료가 많잖아요. 다목적 댐 관련된 이슈도 있고 최근에 뭐 서울에 이제 재개발 88 재개발 또 그린벨트 해제 이슈도 나왔기 때문에 건설업종들이 이제 내진 관련된 테마까지 얻고도 탄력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 그래서 삼영엠텍, 동아지질 요 두 개 최우선 종목으로 한번 10만원 툭 던져놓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